그런데 허경영을 가짜 신인이다 이러면은 여러분이 퇴보하는 거야. 후퇴하는 거야. 이제 알겠죠? 어느 누구도 지구인을 상대로 이걸 테스트해가지고 만장일치로 궁합이 백 점인 인간은 신인이 처음이야. 어? 그리고 신인이 마지막이야. 어, 내가 올라가면은 지구에는 모든 생명체를 사랑하는 자가 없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결국은 요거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결국은 요거만 남는 거야. 상념의 세계에서 헤매는 거야. 이 상념의 세계를 석가모니는 뭐, 석가모니도 그 해당자가 아니죠. 예수도 아니죠. 모든 자는 아니야. 증명이 없어. 근데 석가모니는 이 상념의 세계를 말은 해놨어. 뭐라고 해놨어? 어? 석가모니가 뭐라고 그랬어? 일체. 맞아, 안 맞아? 일체 유위법이. 그지? 유위법이 뭐라고? 맞죠? 그러니까 세상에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꿈이며 환상이며 물거품이며 그림자다. 맞아, 맞아. 여몽한포영이며 여로역 여전이니 이슬이요 번갯불과 전기와 번갯불과 같아. 예, 여전, 이 전기 전체가 아니고 이 여전, 여로역 여전이니, 예? 번갯불이야, 번갯불. 여전이니 뭐하러? 응작 여식하나라. 어, 반드시 이 석가모니가 이런 말을 한 거는 이거는 이해가 가. 알겠죠? 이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꿈이고 환상이고 물거품이고 그림자다 이 말. 이게 상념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거야. 그게 종교야. 아, 맞아 맞아. 증명이 없다 이 말이야. 증명이. 드디어 신인이 와가지고 내가 누구라는 걸 증명을 여러분이 해봐 안 봐? 모든 만물과 궁합이 백 점짜리. 그 사람이 진짜지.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그저 꿈이고 환상이고 물거품이고 그림자고 이슬이고 번개불이니, 순간적으로 없어지는 번개불이니 응작 반드시 요렇게 생각해라. 이걸 잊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하냐? 이것을 상념의 세계라고 그래. 상념. 그래서 상념은 두 가지로 돼 있죠? 이꼬로 망념, 망념, 기집여자, 망념. 아, 망상이 먼저지. 망상이 먼저예요. 망상. 망념. 플러스? 그죠? 망념이지. 그러면 이 상념의 세계를 석가모니가 비유한 거야. 당신들이 생각하는 건 전부 망상이고 망념이지 정념이 아니라 이거야. 팔정도. 어? 정견, 정명, 정어, 어? 정업, 어? 정념, 어? 어? 정정, 어? 정사유, 정정진. 요 여덟 가지의 정념이 아니라 망상과 망념. 이걸 우리는 정념의 세계라고 그래. 이걸 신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여러분이 뭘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 의지하다 보니까 안 보이는 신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 그걸 증거라고 떡 경전을 만들어 놓고 사람들을 홀리는 거예요. 우리는 뭘 만들어? 단군을 신화했어. 단군을 신격화 해서 안 했어? 아, 단군이 하늘에서 내려왔대요. 뭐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어, 이렇게 단군 신화가 있는 거야. 맞죠? 음, 그래서 이거는 망념의 세계다. 망상의 세계다. 그걸 상념의 세계. 이 상념의 세계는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신학이라고 하는 거야. 안 보이니까. 이거 보이나? 안 보여. 이거 다 없어지는 거예요. 맞죠? 이래서 불교는 이런 말을 했지만은 정인이 없는 거야. 증명을 할 수가 없어요. 말은 그럴듯하게 해놨는데 정인이 있나? 내가 온 거야. 알겠죠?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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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